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거는 저렇게 두 개보다는 세 개가 시험 문제 계속 많이 냈는데 조금 더 복잡하죠. 조금 더 복잡하고 세 가지가 나왔어요. 세 가지. 지금도 어, 이거를 문제를 superposition으로 이제 풀라는 얘기가 특별히 존재하지는 않았는데 이걸 가지고 내가 이제 문제를 딱 풀려고 보면은 이제 골치 아파지는 일이 발생해요. 왜 골치 아파지는 일이 발생하냐? 어, 앞에 뒷부분에서 얘기를 하겠지만 뭐 케이브이에이, 케이씨에이 이런 거를 내가 같이 한꺼번에 써서 우리가 풀 수도 물론 있지만 한꺼번에 회로를 써서 여기서 봤더니 노드의 개수를 찾아봤더니 노드라는 애는 이게 하나, 둘, 셋, 네 개야. 노드가 네 개. 총 노드의 개수. 아, 노드의 개수가 네 개. 그럼 우리가 아, 심리적으로 아, 상당히 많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또 혹은 이거를 뒷부분에도 배우겠지만 이제 mesh라고 그래서 이 안에 이제 루프를 루프의 개수들을 생각해 보는데 걔네들의 개수도 생각해 보니까 여기서 하나, 둘, 뭐 이렇게 셋 이렇게 돼. 그러니까 뭔가 이, 이 자체 내에 있는 기본적인 회로들, 예를 들면 기본적인 회로들, 복잡성을 나타내는 회로들은 여기, 여기, 여기에 이렇게 있지만 이런 회, 회로들에 있는 여러 가지 element들은 이 element들에 비해서 전원 소스들이 너무나 많은 거야. 예, 저항이 세 개인데 전원 소스가 세 개야. 아, 이거 참 그러면은 야, 이거 뭐 저항 저항보다 이게 전원들이 많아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요거를 아, superposition으로 한번 풀어볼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다. 그래서 요 문제는 시- superposition으로 풀라는 문제는 없, 저 풀라는 얘기는 없는데 일단 independent source가 있으니까 아, superposition으로 좀 풀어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할 일은 이제 각각의 것들을 하나씩 저기 어 activation 시키고 나머지 두 개를 다 kill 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 하나씩 보면 어 만약에 얘만 activation 시- 시켰다. 자, 얘만 activation 시켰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림을 그릴 때 이제 잘 그려야 돼. 어떻게 잘 그려야 되냐면 이 voltage source는 연결을 해주라고 그랬고 current source는 제거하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제거하라고 그래서 요 요렇게 그림을 이제 그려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림을 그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얘네들을 조금 이제 그림을 좀 풀어서 그려야 되는데 그, 좀 그럼 여기 요 그림을 요거를 좀 살펴볼게요. 풀어서 그리면 여기 없어졌으니까 이쪽은 사라지는데 여기는 연결이 됐죠. 연결이 됐는데 여기에 이렇게 연결이 된 요 모습이고 자, 여기에 이렇게 정리가 됐네. 이렇게 이렇게 정리가 된 모습에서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내가 구하려고 하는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계속 신경을 써주고 있어야 된다고. 뭘 구하고냐, 구하고자 하냐면 V 구하래. V는 어디냐면 이쪽 삼 옴에 걸려져 있는 여기 저항 여기. 자, 여기가 있는데 그러면 여기 보면 V를 구하는데 V는 분명히 브이에이와 브이비와 브이씨의 합이야. 에이비씨는 뭐냐면 얘를 A라고 두고 얘를 B라고 두면 얘를 C라고 두면 각각 소스를 activation 시켰을 때의 값들을 하나씩 해서 구해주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많이 틀리는 요소 중에 하나는 회로를 변경하면서 reference 볼, reference 방향들을 어, 헷갈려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처럼 요 그림에서는 reference 방향이 이렇게 헷갈리진 않는데 플러스 마이너스를 여기다 주니까 요 값이 그대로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니까 요 경우는 그렇게 헷갈리지 않는데 다음 두 가지 경우들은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잡아놓고 요 회로에서 요 브이에이만 구해주면 된다는 거죠. 이 회로에서 브이에이를 구해주면 된대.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어떻게 구하면 될까 보다가 이쪽에는 뭐 별로 크게 신경 쓸 건 없으니까 이하고 육이 있는데 여기에는 특별히 구할 것도 없고 하니까 이 저항들을 한꺼번에 각 어, 계산을 해주면 product by sum, 그래서 이 플러스 육 해주고 product 아니죠. product 곱하기 by sum이니까 이렇게 해주면 여기에 저항값이 바로 나오죠. 그러면 여기는 팔이 되고 여기는 이 곱하기 육 되니까 이 나눠주고 사 되고 이 나눠주고 삼 되고 이분의 삼 이렇게 이 곱하기 육, 예, 팔, 예, 이렇게 되면은 예, 이, 이, 삼 이렇게 나오죠. 이, 삼 이렇게 나오고 여기가 저항이 이, 삼이 이렇게 한꺼번에 주어져 있는 이런 상태에서 여기에 걸리는 voltage를 구한다라고 한다면 voltage는 또 어떤 식으로 나눠질 거라고 생각하냐면 voltage division, 그러니까 divide가 발생하겠죠. 육 볼트가 나눠지는데 voltage는 어떻게 나눠지냐면 얘네들의 값에 비례해서 우리가 나눠지게 되죠. 그럼 총 걸리는 저항들 값을 구해보면 육 볼트가 어떻게 나눠지냐면 전체적 저항이 앞에는 이, 삼이고 뒤에는 삼인데 그 중에서 이쪽에 걸리는 전압은 얘네들의 비례해서 나눠지니까 이렇게 삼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여러분들이 이분의 삼, 육 하니까 구 되고 어, 육, 삼, 십팔 이렇게 되겠네요. 십팔 이렇게 되니까 요거랑 요거 나눠주면 이 되고 이렇게 하면 사 나오겠네요. 사. 자, 그래서 요게 사가 나온 거야. 요게 이제 사, 사 볼트. 이제 비씨만 이제 구해주면 돼요. 비씨를 또 이 여기서 회로를 통해서 구해주면 그림을 잘 그리는 게 중요한데 얘 activation 시키라고 했으니까 연결해줘요. 그리고 얘는 어, kill하라고, 어, kill하라고 했으니까 연결해주고 얘는 kill하라고 했으니까 끊어주고 그러면 이제 이쪽 회로가 남는데 요 회로를 이제 잘 그림을 그려야 되겠죠. 그렇죠? 요 회로를 그리게 되면 요 값이 유지가 되고 그리고 이 회로가 보면 그러니까 소스에서 시작해서 요렇게 흐르는 것과 육으로 흐르고 여기서 요로 가는 애들이 하나 존재하는 거고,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들어가는 애들과 이쪽에서 두 개가 나눠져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애들을 그림을 그릴 때 좀 헷갈리면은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여기서 하나를 그려주고 요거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서 하나는 이로 가고 하나는 삼으로 가는 거야. 이로 가고 삼으로 가고 이 두 개가 이렇게 합해지죠. 합해지니까 얘가 어떻게든 합해지는 거네. 합한 값이 뒤로 들어가기 전에 육, 육 암페어를 지나가게 되니까 아, 육 암페어, 저, 육 옴을 지나가게 되니까 이렇게 지나가겠구나. 육 이렇게 그림을 그려줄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그려주는데 이렇게 내가 그려주다 보면 무엇을 잊어, 잃어버리게 되냐면 브이에이의 reference voltage의 방향을 잃어버리게 돼요. 그런데 reference voltage의 방향은 이렇게 내가 지나가면서 삼 옴으로 지나가는 순간, 들어가는 순간 여기가 플러스니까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V가 된다. 이렇게만 여러분들이 해놓으면 틀리진 않을 거야. 이렇게 십팔 볼트. 뭐 밑에도 그림이 뭐 비슷하게 그리, 그렸네요. 그러니까 밑에 있는 그림은 어, 모양 자체를 조금 이거를 유지하느라고 하게 그렸고, 여러분들이 잘 이게 안 된다고 한다면 그냥 여러분들이 편하게 그리는 방향으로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저항이 두 개가 나눠지니까 뭐 병렬로 이렇게 나눠지고 그게 합해지는, 합해지는 게 있으니까 합해지게 만들어주고, 그 합해진 상태가 여기 어, 뭐 어차피 여기는 뭐 끊어줘도 상관없죠. 여기가 다 연결돼 있으니까 여기서 뒤로 들어갈 때 저항 하나를 걸치는구나 라고 해서 그런 어, 이렇게 트레이닝을 좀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이쪽으로 흐, 볼, 걸리는 voltage는 어차피 이쪽에 어, 자, 이렇게 되죠. 어, 이쪽에 걸리는 voltage는 양단에 걸리는 voltage와 같죠. 이쪽 전체. 그런데 여기에 이하고 삼이 있으니까 이 볼, 여기에 저, 총 저항을 구하면 product by sum 하면 이 곱하기 삼 되고 이 플러스 삼 돼서 오분의 육 되는데 오분의 육과 육에서 서로 나눠 가지게 되니까 십팔 볼트를 나누는데 오분의 육과 육에서 서로 나눠 가지고 지금 내가 구할 거는 오분의 육 쪽에 있는 쪽이니까 오분의 육 이렇게 가져와서 계산을 해주면 여기 삼 볼트가 이렇게 나오게 돼요. 계산을 해보면 자, 여기서 그래서 여기 B는 삼 볼트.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어디를 구해야 되냐면 자, 키를 해줘야 되는 쪽이 여기 키를 해줘야 되고 키를 해줘야 되니까 여기 연결해줘야 되고 얘는 그대로 살려줘야 되죠. 그러면 이것도 회로를 그린다라고 생각해보면 커런트 소스가 하나 있잖아요. 커런트 소스가 이렇게 있어. 있어서 여기서 지나가서 어 저항 하나가 이쪽을 지나가네. 그럼 하나 저항 하나 그려요. 뭐 그리는 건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으로 그리면 돼. 이쪽으로는 쭉 가서 저항이 없이 어디를 가게 되면 그냥 이쪽으로 되는데 내가 지나갔던 저항이 얘랑 다시 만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얘를 지나가야 돼. 그러면 음, 자, 이렇게 갖고 여기 저항이 지나가서 음, 그러면 또 얘가 이쪽에서 이쪽 저항을 만나게 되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이쪽에서 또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삼이 되고 여기는 이가 되고 그 두 개가 어, 두 개가 만나고요. 그렇죠? 두 개가 만나고 걔네들이 만난 애가 다시 뒤로 돌아올 수 있어요. 뒤로 돌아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쪽에서 보면 요게 지나간 애가 다시 뒤로 얘한테 들어올 때 육으로 또 만날 수 있으니까 얘는 또 이쪽에 또 병렬이 되겠네. 이렇게. 이렇게 육 이렇게 만나. 세 개의 병렬로서 만날 수 있어요. 제가 이제 그리는 거는 지금 막 모양이 이상하게 됐는데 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제가 이렇게 말하는 거를 따라올 수는 없어요. 그때 말씀, 말씀드렸지만 제가 말하는 건 제가 지금 회로를 보면서 머릿속에서 나오는 대로 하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렇게 그림을 하나하나씩 그리면서 이게 늘 도출을 제 말을 따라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비슷한 그림을 그릴 수 있게 해주면 돼요. 아무튼 그렇게 만들어 준 다음에 중요한 거는 reference voltage의 방향이 중요, 중요하다고 그랬죠. 마이너스 플러스 저항의 current source가 나오는 쪽에서 방향이 마이너스가 돼요. 그러니까 여기 뭐 아까 보니까 저항이 이렇게 저항이 있고 저항이 있는데 그 중에서 만약에 삼, 이, 육이다라고 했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는 거를 염두에 두고 이쪽에 이 암페어니까 이 암페어가 얘네들의 육, 이, 삼으로 각각 <clears throat> 나눠질 텐데 전류 같은 경우는 걔네들의 합이 어 서로 이제 나눠 먹는 식으로 되니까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를 먼저 계산해 보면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를 이 암페어를 가지고 다 합해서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육 해준 다음에 삼 더하기 이 더하기 육 해준 다음에 그 중에서 어, 아, 이렇게 계산해 주면 안 되겠죠. 얘네들의 예, 어떻게 해줄까요? <clears throat> 삼, 이, 육, 삼, 이, 육을 가지고 미리 좀 계산해 보죠. 그럼 삼, 이, 육 가지고 이쪽에 흐르는 이쪽에 총 저항을 계산해 주면 우리가 걔를 계산해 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삼, 이, 육이 되니까 이쪽에 총 저항을 구하면 우리가 총 저항이라고 하면 이 세 개의 총 저항을 구하면 알분의 일이 되고 알분의 일이라고 하면 그 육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이제 삼분의 일 될 테니까 얘네들의 값을 계산해 주면 육분의 일, 삼, 이 이렇게 계산하니까 R은 얼마가 되나? 그냥 일이 되나요?
예, 예, 저항 일이 되네요. 일. 예. <coughs> 이 전체 저항이 일이 되고 일이 되고 여기 이 암페어가 흐른다고 하니까 여기에 걸리는 voltage는 얼마가 걸릴 거냐면 이 볼트가 걸리겠죠. 이 볼트가 어디 어떻게 걸리냐면 이렇게 마이너스로 이 볼트가 걸리는데 여기에 방향이 reference voltage 방향이 서로 반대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 볼트가 걸리는 거죠. 그래서 이 값들을 계산해주면 칠에서 오 볼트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슈퍼포지션은. 지금의 이제 문제가 이제 조금 이제 어려워지는 문제가 되는데 이 문제를 어, 살펴보시면 어떤 거냐면 만약에 문제 앞에랑 다른 거는 independent source는 있어요. Independent source는 있는데 dependent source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해주냐라는 거야. Dependent source. Dependent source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해주냐? Dependent source는 kill을 해줄 수는 없고 그대로 남겨주면 돼요. 그대로 남겨두고 우리가 계산을 해주면 된다. 자, kill을 해줄 수는 없지만 그대로 남겨주면 된다. 자, 여기서 보면 얘를 어, 전, 전압 소스를 브이에이라고 잡고 전류 소스를 뭐 B라고 잡을게요. 얘를 B라고 이렇게 잡게 되면은 구하고자 한 거는 voltage V를 구하래. Voltage V는 이쪽에 있어. 그러면 우리가 구할 때 일단 식을 쓸 때 V라는 애는 브이에이 플러스 브이비 이렇게 쓸 수가 있어. 브이에이라고 하면은 얘만 activation 시키고 얘를 kill해 주는 거죠. 자, 그래서 먼저 이렇게 kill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 kill을 해주면 얘네들은 전류 소스니까 양단을 끊어주는 거야, 완전히. 끊어주면 요 남는 얘를 가지고 우리가 식을 구해주는 거죠. 식을 구해주는데 문제는 이쪽에 current 아이원이 있는데 current 아이원이 여기에 해당되는데 그거 그대로 유지하면서 여러분들이 식을 써주면 됩니다. 여기서 voltage drop 보니까 루프가 하나가 있고 그냥 voltage drop, voltage source도 있을 거 하니까 voltage drop을 갖고 어, 케이브이엘 갖고 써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따져주면 어, current가 흐르고 voltage drop이냐 그랬더니 어 여기는 voltage drop이 아니라 마이너스 플러스로 가니까 voltage rise야. 그럼 십이 볼트 가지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voltage drop이냐라고 하면 어 voltage drop이야. 그리고 브이에이가 브이에이죠. 브이에이만큼 떨어지는 voltage drop. 그리고 아래쪽으로 voltage drop이냐? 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떨어지니까 voltage drop이야. 그런데 그 값은 이아이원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 아이원이라고 잡았으니까 아이원에다가 저 저항 하나가 들어가니까 이렇게 equal 영 이렇게 식 하나 잡을 수가 있고요. 자, 식 하나 잡았는데 그럼 정리를 해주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브이에이 플러스 삼 아이 원 equal 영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식 하나는 아까 이쪽으로 voltage drop이 발생했는데 그때 V라고 했는데 사실 여기 current가 아이원이 흐르고 있었으니까 그때 voltage drop 바로 계산해 줄 수가 있는데 이 V라는 값은 사실 여기 떨어지는 voltage drop은 아이원에서 삼을 곱해준 것과 같아 라고 해서 이 값을 브이에이는 같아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여기다 식을 이렇게 넣어주면 바로 어, 예, 브이에이가 육 이렇게 나오겠네요. 브이에이 육 나오 맞나? 예, 브이에이가 육 나와. 이렇게 <clears throat> 브이에이가 육 나오고. 그러니까 종속전원이 있다 하더라도 그대로 사용해 주면 돼요. 물론 종속전원에 걸리는 전류들은 이렇게 kill한 상태에서 그때의 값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살펴봐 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브이에이 육 하나 나왔고요. 그리고 나머지 그럼 이렇게 해주면 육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는 이쪽을 kill해 볼게요. 이번에는 이쪽을 kill하니까 얘네들은 여-, 그대로 연결해 주는 거고 얘네는 그대로 살려주는 이런 상태가 되죠. 이런 상태가 됐을 때, 어, 여기 브이원 요 값을 이제 구해줘야 되는 그런 거죠. 그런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어, 케이브이엘을 쓸까 케이씨엘을 쓸까 하다가 지금 봐서는 케이씨엘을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 이유는 일단은 뭐 루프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루프 자체가 두 개가 있고 노드가 이렇게 있는데 요, 얘가 그냥 눈에 확 띄네요. 여기 노드가. 자, 이렇게 케이씨엘을 쓰면 여기로 들어가는 전류들의 합은 영이다 이렇게 써주면, 자, 이쪽으로 들어가는 전류는 뭐냐면 케이원이야. 케이원 이쪽으로 들어가니까 그래서 케이원, 자, 아이원, 아이원 플러스 이렇게 된 거고요. 옆에서 들어가는 전류는 뭐냐면 육 암페어니까 육 써주고, 아래쪽에서 들어가는 전류를 이렇게 계산해 주, 주라고 한다면 <clears throat> 아래쪽에서 들어가는 전류는, 어, 마이너스 V, 마이너스 브이비를 삼으로 이렇게 나눈 값이 영이라는 얘기죠. 이런 식 하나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노드 하나 쓰-, 쓰게 되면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어, 십이 볼트, 십이 볼트, 십이 볼트는 어디? 아, 십이 볼트는 사라졌지. 자, 이렇게 식 하나 쓰고, 그럼 브이비 아이원에 대해서 우리가 또 식 하나가 또 나와야 되는데, 아이원에 대해서 식 하나 나오면 여기서 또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네요. 여기서 보면, 어, voltage drop을 따져 보면은, 자, 아이원으로 따져지는 voltage drop이 이쪽에서 이제 이렇게 가면서 아이원이 가면서 voltage drop이 발생할 거야. 이렇게. 얼마만큼 voltage drop 발생하냐면 아이원에다가 일을 곱하게 되면 voltage drop이 발생하죠. 그만큼이 뭐, 뭐 voltage drop 발생할 거야. 그럼 이쪽에서 떨어지는 voltage drop을 계산해 보면 voltage drop은 총 어떻게 떨어지냐면 여기서 어 일단은 여기 이 아이원만큼 voltage drop이 발생하는 거죠. 근데 여기 voltage drop이 아니라 rise니까 마이너스 이 아이원 되고 거기서 이쪽에서는 voltage 또 rise니까 마이너스 브이비가 무엇과 같냐면 어, 아이원과 같아요. 이 아이원은 아까 이쪽에서 떨어지는 voltage drop 계산해주는 이렇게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같으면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식은 브이비는 마이너스 삼 아이원이라는 식 가질 수 있고요. 요 식을 요 위에다가 이렇게 대입을 해주면 예. 그러면 아이원 플러스 육 마이너스 b에다가 이거 마이너스 삼 넣어주면 어 그냥 플러스 아이원 이렇게 나오겠네요. equal 영. 그래서 아이원은 마이너스 어, 이 이렇게 나오겠네. 맞나? 삼이 나와야 되는데, 어, 삼. 네, 삼 나오겠네. 여기서 어, 이 아이원이 육 나오니까 마이너스 육 나오니까 이렇게 아이원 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아이원 나왔으니까 브이비 값은 거기다가 어, 곱하기 마이너스 삼을 해준 거니까 구 볼트 나오고요. 그럼 구, 브이비 값을 여기다 구 넣어주면 총 십오 볼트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파워를 구하라고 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뭐 그냥 구해주면 되죠. Current 구해준 다음에 해던, 하던가 아니면은 P는 브이아이니까 그 값을 넣어서 파워를 여러분들이 계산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슈퍼포지션으로 풀어야 되는 경우들이 이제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거를 알아서 찾아서 이제 풀어주시면 됩니다.